옛날 옛날에 모악산 중턱에 오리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오리는 늙은 게으름뱅이 농부와 살았습니다. 오리는 하루 종일 농장 일을 해야 했고 게으름뱅이 농부는 침대에서 뒹굴기만, 뒹굴기만 했습니다. 오리는 들판을 헤매는 젖소를 몰고 와야 했고 게으름뱅이 늙은 농부는 침대에서 <laughs> 뒹굴기만 했습니다. 게으름뱅이 농부는 소리쳤습니다. 일은 잘 돼가나? 오리는 대답했습니다. 왜? 오리는 들판을 헤매고 있는 어, 양도 데리고 와야 했습니다. 게으름뱅이 농부는 소리쳤습니다. 일은 잘 돼가나? 오리는 대답했습니다. 꽥! 오리는 어, 농장을 헤매고 있는 암닭도 데리고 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농부는 또 소리쳤습니다. 일은 잘 돼가나? 오리는 대답했습니다. 꽥! 하루 종일 게으름뱅이 농부는 침대에서 이리저리 뒹굴기만 했습니다. 오리는 너무너무 피곤했습니다. 졸음도 오고 잠이 <laughs> 왔습니다. 그런데 농부는 살만 뒤룩뒤룩 쪘어요. 이걸 본 친구들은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달빛 아래 모여서 친구들은 의논을 했어요. 늙은 농부를 어떻게 하면 보낼까 하고 생각을, <laughs> 농부는 침대에서 뒤룩 살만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리 친구들은 의논을 했어요. 어, 오리를 어떻게 하면 를 떼어낼까 하고 의논을 했는데 하루 종일 침대에만 들고 있는 농부가 너무 미웠어요. 오리는 친구들은 오리를 사랑했거든요. 일은 잘 돼가나? 일은 잘 돼가나?
오리는 언제나 농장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침대에 살금살금 기어들어가 농부를 이리저리 흔들었어요. 그런데 농부는 쿵 하고 침대에서 떨어졌어요. 게으름뱅이 농부는 이리저리 밀쳐서 침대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게으름뱅이 농부는 들판을 헤매고 오솔길을 따라 도망을 쳤습니다. 이튿날 오리는 잠에서 깨어 보니 일은 잘 돼가나 하고 소리를 칠 텐데 소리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뒤뚱뒤뚱 오리는 아침에 나와보니 소리를 치는 게 없었어요. 그래 친구들에게 물었습니다. 친구들은 젖소는 매, 양들은 매, 닭은 꼬꼬대 꼬꼬 대답을 했습니다. 농부는 도망쳐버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고 오리는 농장 주인이 되어 토끼랑 오리랑 자기랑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